GPT, 베짜마의 신앙을 물으니. 베짜마에서 신앙은 기독교적 가치와 성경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한 삶의 방식으로 이해됩니다. 신앙은 개인의 영적 성장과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신자들이 서로를 지원하고 격려하는 역할을 합니다. 신앙의 정의에서 기독교적 가치는 베짜마는 성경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는 원칙입니다. 신앙의 실천의 영적 성장은 신앙은 개인의 영적 성장을 도모하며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합니다. 신자들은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공동체와 함께 성장하는 과정을 중요시합니다. 신앙의 공동체의 역할은 교회와 신앙 공동체는 신자들에게 영적 지원을 제공하는 장소로서 서로의 신앙을 격려하고 함께 기도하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신앙은 인생의 중심에 두어야 할 중요한 요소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삶의 방향성을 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신앙이 없는 삶은 공허할 수 있으며 신앙을 통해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신앙은 베짜마에서 기독교적 가치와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 개인의 영적 성장과 공동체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신앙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신앙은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인천 송도역 베짜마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